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 우리 인간에게 할 수 없게 하신 것이 하나 있는데 두 주인을 섬길 수 없게 만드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그러니까 두 주인을 섬길 수 없게 만들어진 게 인간이고 하나님도 인간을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특성상 두 주인을 섬길 수 없고 또 두 주인을 섬기는 것은 신앙도 아니고 또 능력으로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는 말씀이죠. 결국 믿음이라는 것은 그럼 뭐냐? 주인을 섬기는 것인데 한 주인을 섬기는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유일한 걸 찾는 게 믿음입니다. 뭐가 유일한 것이냐? 무엇이 유일점이냐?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믿음의 사람은 유일점이 있는 사람이고 오늘 설교 제목으로 보면 원점이 있는 사람인 거예요. 성도는 유일한 답을 찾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유일한 지점, 천국을 향해 가는 사람이고 유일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며 유일한 구원자 그리스도 예수를 나의 구원자로 믿는 사람인 거예요. 이 유일성이 기독교예요. 만일, 만일 이 유일, 유일성 또는 유일점 이것을 제쳐버린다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예수님 말고 다른 구원자가 있다고 여기는 순간 예수를 백날 믿어도 믿음은 믿음이 아니에요. 우리가 가고, 가고자 하는 위에 그 천국을 우리의 최종적인 목적지로 여기지 않는다면 그의 믿음은 믿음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는 진리가 그리스도 예수 외에 다른 것이 있다고 믿는 순간 또는 여기는 순간 유일점이 흐려지고 유일점이 무너지면 믿음은 믿음이 아니에요. 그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오직 이 유일점 안에서, 유일성 안에서, 유일한 구원자 안에서, 또 유일한 지점 안에서 믿음인 거예요. 근데 이제 결국 우리에게 주어진 많은 것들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하나를 남길, 결국 하나를 남겨야 되는 거거든요. 하나를 잡고 뭐 수많은 것이 있지만 결국 유일한 그것을 남기는 것이요, 나머지 것들은 밑으로 다 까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것들을 정리를 좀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뭐 버린다라기보다는 개념 정리를 해야 되고 가치 정리를 해야 될 것인데 정리를 하죠. 아, 하나님, 하나님보다 돈이 귀할까? 물론 돈은 좋은 거지만 유용한 거지만 결국 선택의 영역 속에서는 결국 뒤로 놔야 될 것이죠. 우리의 집이 중요하냐? 물론 중요하죠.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본토와 친척 아비 집을 떠났던 아브라함처럼 또 밑으로 깔아야 되는 거죠.
결국 믿음은 이런 수많은 이 가치의 대조 속에서 결국 무엇을 최종적으로 남길 것이냐의 부분인데, 이게 처음에 쉽겠죠. 뭐 헌 신발짝 갖다 버리는 건 쉬운 거지만 점점 점점 이 무엇을 남길까의 고민이 힘들어지는 거죠. 왜? 중요한 것들만 남으니까. 그러나 어쨌든 유일점을 못 만들면 믿음은 아닌 거예요. 그럼 맨 마지막에 결국 뭐가 남을까? 일단 하나님이 남아 계시겠죠. 당연히 하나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니까 하나님이 남아 계시겠고, 최종적으로 뭐가 남을까? 돈이 남을까? 집이 남을까? 차가 남을까? 아니에요. 맨 마지막에 남는 건 자기예요. 자기. 맨 마지막에 남는 거는 하나님과 나, 딱 둘만 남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부터가 진짜 신앙 고민인 거예요. 아, 뭐 집이 귀하지만 아, 믿음보다 귀하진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버릴 수는 있어요. 그러나 맨 마지막에 남는 건 하나님과 나 자신인데, 결국 누구를 유일점으로 어, 삼을 것인가? 누구를 결국 최종 선상에서는 하나를 버려야만 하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유일점의 문제는 결국 맨 마지막에 무엇을 버리고 맨 마지막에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결국 믿음의 결론인 거예요. 예수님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 예수님 말씀하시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이건 자기 절제 얘기가 아닙니다. 자기를 절제하라, 성질을 죽여라, 그 뜻을 저버려라, 이런 얘기가 아닌 거예요. 맨 마지막에 하나님과 나 둘만 남았을 때 과연 누구를 어, 무엇을 하나, 무엇을 유일점으로 삼을 것인가에 대한 최종적인 고민에서의 질문인 거예요. 물론 뭐 절제하라, 뭐 성질 죽여라, 참아라 이런 얘기도 있겠지만 그런 얘기가 아닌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요, 결국 무언가 나를 버려야 되는 거예요. 나의 무엇이 아니라 나의 나 자신을 버려야 되는 겁니다. 이게 믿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나냐 주님이냐 맨 마지막에 그거와의 싸움인 거예요. 여기서 정리가 나면 믿음이에요. 정리가 안 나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기 때문에 믿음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두 개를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결국 선택의 질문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선택한 사람이잖아요. 예수를 믿는 사람이고 자기를 부인했다고 고백하는 우리의, 우리의 삶인데 정말 그러하냐라는 거예요. 정말 그러하냐? 다 유일, 우리가 유일, 유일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구원자 예수, 유일한 천국, 또 유일한 진리, 우리가 다 유일한 생명, 유일한 대속의 사건, 십자가, 다 그렇게 이제 유일에 대한 부분을 잡고 있는데, 정말 우리는 하나님을 나의 원점으로 또는 유일점으로 정말로 그렇게 인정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로 그렇게 인정하고 있는가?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숨어있는 그 미묘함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주 미묘한 거예요. 하나님을 유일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같지만 결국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그런 말씀이에요. 좀 이렇게 좀 어렵겠죠.
오늘 본문의 사건을 좀 본문의 내용을 설명을 드리면요, 우리가 몇 주 동안 다윗에 관한 말씀을 보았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잠든 새날을 흔들, 잠든 새날을 흔들어 깨우라. 그 비파와 수금을 깨우면서 다시 비파와 수위를 튜닝 조, 조율하면서 자신의 흩어진 영적인 걸 조율하고 어, 그리고 잠든 새벽을 깨우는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고, 그 전에는 다윗과 골리앗 얘기를 하면서 힘과 칼이, 칼과 힘이 전부라고 말하는 세상 속에서 어, 하나님의 구원은 거기에 있는 게 아니다라고 선포했던 엘라 골짜기에서 싸움에 대한 말씀을 봤죠. 뭐 그전에는 어, 사울왕에 대한 얘기를 좀 보면서 평상시 하나님 생각하지 않았던 사울이 얼마나 결정적인 순간에 큰 미스를 행하는가, 뭐 그런 부분을 봤는데, 오늘 그 다윗의 믿음은 참 대단합니다. 여러 가지 골리앗 이긴 것도 대단하고 먼지 쌓인 수금을 털어서 띠리링 하는 것도 대단하고 합니다만, 본문도 정말 대단한 본문의 믿음의 모습이거든요. 뭐 내용은 이런 겁니다. 다윗이 거의 노년이 됐을 때 차기 왕권이 누구에게 넘어갈 것인가는 아주 모두의 관심사였습니다. 얘기는 안 했으나 그러니까 아들들이 서로 다 자기가 왕권을 차지하려고 애를 은근히 썼거든요. 그 중에 압살롬이라고 하는 셋째 아들이 내가 왕이 되겠다. 그 왕이 되려면 살아있는 아버지를 죽여야겠다. 아, 사극에 나올 만한 이야기죠. 죽여야겠다. 전쟁을, 반란을 일으키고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다윗이 쫓겨나갑니다. 예루살렘에서 쫓겨나가고 갑작스럽게 일어난 이런, 이런 그 어떤 정변이었기 때문에 다윗이 쫓겨나갑니다. 다윗이 머리를 풀고 참 죄인처럼 슬픈 모습으로 예루살렘을 떠나고 요단을 건너기 직전에, 요단을 건너가면 머나먼 길 가는 건데 그 직전에 있었던 본문의 말씀인데요. 다윗의 충신들이 있었는데 다 충신들이죠. 그 중에 어, 법궤를, 그 성소를 담당했던 사독과 아비아달이라고 하는 제사장이, 아비아달 제사장과 사독이 법궤를 그 여호와의 회막에서, 성막에서 끌어내옵니다. 끌어내오고 법궤를 가지고 다윗과 함께 가려고 합니다. 참 갸륵한 마음이죠. 근데 다윗이 여기서 법궤를 다시 예루살렘으로 갖다 놔라, 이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선히 여기시면 나를 이끌어서 법궤 있는 데 데려가서 법궤를 다시 보게 할 것이고, 만약에 선히 여기지 않고 만약에 그렇다면 그냥 그렇게 될 것이다, 얘기를 합니다. 이 법궤를 다시 갖다 놔라. 이 대단한 믿음이에요. 이거는 참 다윗의 믿음은 대단하기도 합니다만 아주 깊이가 있습니다. 참 깊이 있는 믿음인데 오늘 그 부분을 보고자 하는 것이거든요. 법궤를 갖다 놓는다는 것은 무엇일까? 오늘 설교 제목과 같은 거예요. 원점을 어디다 두느냐의 문제인 거거든요. 이 오늘 법궤 얘기가 나왔으니까요.
성경에 보면 이 법궤 얘기가 여러 번 나옵니다. 여러 번 나오고 나올 때마다 참 중요한 주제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시는 그런 의미가 큰데요. 어, 다윗과 관련해서 법궤는 오늘 본문까지 세 번이 나옵니다. 아, 좀 이따 말씀드리고, 그리고 그 전에 다윗이 태어나기 전에 사울, 사무엘이 아주 어렸을 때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 비느하스가 블레셋 전쟁에서 법궤 가지고 나갔다가 빼앗긴 얘기, 그것도 좀 이따 할 겁니다. 이 네 번의 법궤가 있는데 다윗과 다윗 시대와 이렇게 좀 이렇게 맞춰보면 네 번의 사건이 있는데요. 다 의미가 큽니다. 일단은 뭐 순서와 상관없이 다윗이 왕이 되고 난 이후에, 그가 왕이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고 난 이후에 자신의 숙원 사업을 드디어 실행을 합니다. 그 숙원 사업은 하나님의 법궤를 자신이 머물고 있는 예루살렘에 모셔오는 겁니다. 일단 그 전에 다윗이 그 하나님을 위한 회막, 성막을 다시 만들었죠. 성전은 안 만들었습니다만 모세 시대에 그 낡아빠진 성막을 더 이상 쓸 수가 없는 처지에 놓여 있었음에도 아무도 만들지 않았거든요. 다윗이 정성 다하여 율법대로 그 성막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다 법궤를 모셔올 마음을 갖고 그 일을 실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삼만 명을 이 동원해서, 아마 군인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삼만 명 빼낸 사람, 삼만, 선별된 삼만 명을 데리고 그리고 새롭게 만든 수레를 갖다가 깔아놓고 법궤를 이제 그, 그 기럇 여아림에 있는 법궤를 가지고 옵니다. 그 와서 와서 이제 가지고 오거든요. 근데 여기 사고가 나죠. 법궤를 가져오다가 법궤를 싣고 있는 수레를 모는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갑자기 수레 그 막 소가 날뛰므로 법궤가 떨어지려고 하고 그 수레를 붙잡잖아요. 그 웃사가 죽어요. 다윗이 그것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강력한 음성을 듣죠. 메시지를 듣는 거죠. 그 사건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의 강력한 메시지가 뭐냐 할 때, 누구도 나 여호와를 임의로 주장할 수 없다. 나 여호와, 나 여호와의 주권을 누구도 임의로 주장할 수 없다. 이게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다윗이 이런 부분에서 믿음이 아주 새겨 깊이 있게 새겨 들어갑니다. 다윗이 원하면 가져올 줄 아는 거예요. 다윗이 계획을 세우고 원하면 얼마든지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것인데 하나님이 보이콧한 거예요. 안 가신 거예요. 하나님이 엄청난 천명을 하신 거죠. 누구도 나를 임의로 주장할 수 없다. 나는 나 스스로 허락하기 전까지 누구도 나를 주장할 수 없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다윗이 그거를 알고 알겠습니다, 하나님. 법궤를 그냥 그 자리에 멈춰두고 오베데돔의 집에다 갖다 놓죠. 그리고 법궤 얘기가 석 달 뒤에 또 나옵니다. 법궤를 이제 가지고 있었던 오베데돔이 복을 많이 받았다는 얘기를 듣고, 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보다 하면서 이번에 법궤를 가져옵니다. 이번에는 정말로 법궤를 모셔오는 마음으로 법궤를 가져옵니다.
첫 번째는요, 첫 번째 아까 실패했을 때는 무슨 집 나르듯이, 사실 뭐 짧게 짚고 넘어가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방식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방식을 무시해버리면 믿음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내 멋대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심각한 문제를 불러온다는 것을 잊고 살아요. 다윗이 아주 그것을 뼈저리게 경험을 했죠. 아, 하나님은 하나님의 원하신 방식으로 해야지 수레 궤짝에다 싣고 오는 게 아니구나. 원래 법궤는 만들어지고 난 이후부터 한 번도 땅에 내려간 적이 없었고 바닥에 내려간 적이 없었거든요. 다 이게 메어서 지성소에 잘 이렇게 안착이 되고, 홍해 그 뭡니까 그 요단강을 건널 때에도 메고 갔고, 광야길이 아무리 험난해도 수레에 실은 적이 없거든요. 다 메고 가고, 그러니까 정성 다해 모셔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상징하니까. 근데 다윗이 궤짝 나르듯이 수레 새로 만들어서 하나님이 다 거부하셨어요. 나는 그렇게 임의로 주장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나는 그렇게 임의의 방식으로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셨고, 두 번째 법궤를 모셔올 때 다윗이 정신 차리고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을 묻는 마음으로 정말로 하나님 오시옵소서, 정말 하나님의 뜻이어야 됩니다라는 신앙 고백 속에서 법궤를 모셔옵니다. 법궤가 오죠. 다행히 옵니다. 다윗이 엄청 기뻐했어요. 춤을 추는데 얼마나 춤을 세게 췄던지 옷이 다 막 벗겨질 정도로. 거기서 말씀하는 교훈이 뭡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이 오셔야지만 모실 수 있는 것이다. 누구도 하나님을 끌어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 스스로 오셔야지만 모실 수 있는 거지 누구도 오라 말려 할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다윗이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정말 모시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상징하는 법궤로서 이렇게 오신 거죠. 다윗이 정말 기뻐했죠. 이게 두 번째 법궤 사건이에요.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이 다윗 시대보다 좀 훨씬 전이지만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일명 아벡 전투, 사무엘상 사 장에 나와 있는 전투에서 법궤 얘기가 유명한 얘기가 나오죠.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치열한 전쟁을 했을, 했지만 이스라엘이 첫날에 패배를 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전, 전사했거든요. 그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생각을 하다가 그들이 착안한 것이, 아, 법궤를 가져오자. 여호수아는 법궤와 더불어 승리했으니 법궤를 가져오자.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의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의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이렇게 법궤를 가져왔어요. 이길 줄 알았어요. 근데 법궤는 가져올 수 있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모셔오는 것은 실패였다 하는 거예요. 법궤는 가져왔어요. 이길 줄, 와 하고 이길 줄 알았죠. 근데 하나님이 안 갔어요. 법궤는 가져가지만 하나님은 법궤에 조종되는 분이 아닌 거예요. 뭐 껍데기는 가지고 있으지만 하나님을 모시는 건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얘기. 우리가 예배를 펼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을 끌어올 수는 없는 거예요. 그분은 그분으로서만 오시는 것이 누가 밑에서 뭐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십니다.
본래 법궤가 이렇게 전장에 오면, 전쟁터에 오면 한 번에 끝납니다. 그러니까 신적 공포가 임하는 거예요. 여호수아서를 보면 법궤가 등장하는 순간 원수들은 간담이 녹아요. 성경에 보면 간담이 녹았다. 녹아내렸다. 신적 공포, 하나님이 그냥 두렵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법궤가 임하는 순간 전쟁, 그 대적들이 싸울 의지를 다 잃어버리고 간담이 녹아내리는 이런 내용이 사, 그 여호수아서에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아벡 전투에서는 법궤는 가져갔는데요, 아무도 이런 공포도 느끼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갔다는 얘기죠. 하나님이 안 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게 법궤를 빼앗기죠. 아주 최대의 이스라엘 역사 속의 최대의 수모, 법궤를 전쟁터에 가지고 갔는데 이기지도 못하고 패전하고, 그리고 법궤를 빼앗깁니다. 그 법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전리품이 되어서 궤짝에 실려서 간 거예요. 여기 중요한 얘기가 있는 게요, 이스라엘 그 블레셋 사람들이 그래서 법궤를 소유한 줄 알았어요. 법궤를 자기 신의 것으로 만든 줄 알았어요. 나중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나중에 사무엘상 사, 오, 육 장 이렇게 쭉 읽어보시면 법궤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다 죽는 거예요. 뚜껑 열어봐서, 그러니까 뭐 어떤 얘기냐면 법궤를 자신의 것으로 소유하려 했던 모든 실, 모든 시도를 다 실패하게 만듭니다. 너무나 중요한 얘기예요. 법궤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 했던 모든 시도는 성경에서 다 실패입니다. 다윗도 실패했고 홉니 비느하스도 실패했고, 그리고 전쟁에서 이겨서 법궤를 자기의 전리품으로 여겼던 블레셋 사람들도 실패한 거예요. 법궤를 주, 자신의 소유로 삼으려 했던 모든 사람들의 요구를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들어주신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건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예요. 법궤는 누구의 소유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법궤는 소유, 누구의 소유가 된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거예요. 즉 법궤를 통해서 은혜를 누릴 수는 있어도 법궤를 누구의 소유가 되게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중요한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의 소유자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소유물이 아니에요. 누구도 하나님을 소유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은혜를 누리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그 속으로 들어가면, 그러나 법궤가 누구의 소유가 된 적이 없듯이, 될 수도 없었고 시도조차 다 실패로 끝났듯이 누구도 하나님을 소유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당시에요, 이스라엘 사상 속에서 법궤는 세상의 중심입니다. 법궤가 있는 곳이 세상의 중심이에요. 민수기 나오잖아요. 민수기를 읽어보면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항상 그 성막, 회막을 중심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포진을 합니다. 뭐 법궤가 어디 있든지 거기가 중심인 거예요. 뭐 벼랑 끝에 있으면 벼랑 끝을 중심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궤가, 법궤가 다윗에게로 온다고 하는 것은 자기가 세상의 중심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자기를 세상의 중심으로 만들기 위해서 법궤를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세상의 중심에 모셔놓고 내가 글로 가야지 어떻게 하나님 내게로 오냐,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상당수 자신을 세상의 중심으로 생각을 합니다. 안 그렇다고 말하지만 대부분 그렇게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자기가 세상의 중심인 거예요. 자기 중심으로 말씀도 가져오고 모두 가져오고 모두 가져오고 모두 가져오는 거예요. 믿음이 아니에요. 그거는 하나님을 소유하려는 시도에 불과한 거예요. 다윗은 분명히 선을 그었습니다. 나는 세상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계신 곳이 중심이지. 내가 자리를 옮겼다고 하나님의 법궤를 끌어오는 거는 그거는 하나님의 그 어떤 자리를 뒤흔드는 거다. 원점을 옮기는 행위다. 거기다 달아. 하나님이 나를 선히 여기면 나, 내가 글로 가는 거지 그분이 나에게 오는 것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더 나아가서 다윗이 보세요. 이 법궤를 가진다고 하는 것은 그 우리 마치 그, 그 영화 보면 아더왕 있지 않습니까? 아서왕입니까? 그 누가 진짜 왕이냐? 그 칼을 엑스칼리버를 뽑은 사람이 왕이잖아요. 뭐 다 소용없어요. 왕관을 쓰던 뭐 칼 뽑아야, 엑스칼리버를 바위에서 뽑아야지 왕인 거예요. 이게 소위 정통성인 거예요. 법궤를 가진 자만이 왕이에요. 이스라엘은 법궤를 가진 자가 신정국가, 하나님이 세우신 국가에서 하나님이 지명하신 왕이다. 이 소위 정통성이 확보가 되는 거예요. 다윗이 법궤를 가지고 있으면 다윗이 왕이에요. 아무리 뭐 압살롬이 아니라 그 누가 예루살렘을 점령해서 뭐 왕의 뭐 즉위식을 해도 법궤가 없으면 다 허수아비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니까 법궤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은 정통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약간 이런 공식이 성립됩니다. 정통성이 있다는 것은 곧 정당성이 있다는 의미까지 연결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악인과 함께하지 않잖아요. 하나님은 의인과 함께합니다. 그러므로 다윗에게 법궤가 있다고 하면 다윗이 정통성 있는 왕이고 그것은 곧 다윗은 옳은 사람이다, 이렇게 성립이 되는 거예요. 다윗은 법궤를 돌려보내요. 여러 의미가 있는 거죠. 어, 자신의 정통성을 부인하기보다는 자신의 정당성을 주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믿음은 자기를 부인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인데 내가 나의 정당성을 너무 지나치게 주장하면 하나님이 틀린 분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신의 정당성을 내려놔야 돼. 그게 회개예요. 회개. 다윗은 자신의 정당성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부정해요. 나는 정당한 사람이 아니다. 정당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이 부분을 인정을 하는 거죠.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요, 자신을 정당화시킵니다. 얼마만큼 말씀을 끌어다가 자신, 내 말이 맞지, 이런 식, 심지어 내 말이 맞잖아, 성경을 봐, 부부싸움 할 때 이러지 않습니까? 아주 잘못된 행위죠.
우리는 우리 자신을 부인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인정하기 위함인 거예요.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그 다윗의 신앙 속에서 하나님이 철저하게 교훈하시고 책망하시고 가르치신 게 뭐냐 할 때 스스로에 대한 모든 것을 다 부인하게 만들어 버리십니다. 너는 세상의 중심도 아니며 너는 의로운 자도 아니다. 다윗이 그거 경험하거든요. 여러 얘기, 시간상 얘기하지 않습니다만 너는 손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성전을 건축할 수 없다. 이 얘기가 뭡니까? 너는 의로운 사람이 아니야. 다만 내가 의롭게 여겼기 때문이야. 다윗이 그걸 알고요, 철저하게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손대지 않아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손대지 않고 그분을 경외하는 게 믿음이잖아요. 그분의, 그분 되심에 자꾸 손대고 옮기고 뭐 깎고 다듬으면 이제 그때부터 우상이 되어지는 것이고, 그러면 믿음이 아닌 거예요. 심지어 다윗은 법궤를 가져와야만 하는 이유도 자기에게 두지 않아요. 우린 너무 우격다짐이 있어요. 나는 잘 돼야 돼. 그 자기 주장이 하나님께 물어보세요. 잘 돼야 될 이유가 뭐냐. 다윗이 법궤 있는 곳으로 가고 싶었죠. 그러나 그 뜻마저도 하나님께 맡기기를, 하나님이 나를 선히 여기셔서 내게 은혜를 베푸시면 내가 법궤 앞으로 갈 수 있는 이유가 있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내가 법궤 옆으로 갈 이유가 내가 정하는 게 아니다. 내가 아무리 가고 싶다 해도 하나님이 아니면 아닌 거다. 이런 믿음이 있는 거예요. 이게 다윗의 깊이 있는 믿음입니다. 이게 본문 속에서 말씀하는 법궤를 갖다 놓으라는 의미인 거예요. 즉 원점을 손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유일점을 만드는 거예요. 유일점. 나냐 그분이냐. 유일점 만드는 것이요. 그리고 그분을 그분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뭡니까? 내가 그분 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그분에게 가는 것이 자꾸 이렇게 뭐 오십시오, 뭐 이 말씀은 나에게 주신 말씀이요, 이런 거 굉장히 위험한 얘기예요. 말씀을 좀 정리를 좀 하면서요. 법궤를 누구도 소유할 수 없듯이 누구도 말씀을 소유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말씀은 주인이 뒤바뀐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리고 말씀이 뒤바뀌면 말씀이 성취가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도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아요. 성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경우는 말씀의 능력을 보장해 주시는 것뿐인 거예요. 우리는 정말 막 덥석덥석 이 말씀은 내 말씀이야, 막 카드 뽑아가지고 내게 주신 말씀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한참 빗나갈 수 있는 얘기예요. 빗나갔다고 말하긴 그렇지만 빗나갈 수 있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소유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다만 우리는 은혜 속에서 말씀의 능력을 보장받은 사람일 뿐인 거예요. 말씀의 능력을 보장받은 것이지 말씀을 소유하여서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 그런 말씀하셨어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요한복음 말씀이죠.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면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말씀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냥 말씀인 거예요. 내 말씀에도 그 법궤를 가져온 것뿐인 거예요. 하나님은 거기에 동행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우리는 오직 십자가 은혜 속에서만 말씀의 능력을 보장받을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은 소유하는 게 아니에요. 보장받는 거예요. 그 말씀을. 어디서? 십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십자가 은총 안으로 들어오지 않으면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백날 가지고 있어도 그 말씀은 이미 끝난 거예요. 보장받을 수 없는 말씀인 거예요. 소유도 되지 않고. 한번 스스로 질문해 보세요. 나는 지금 어디 있는가? 아니, 하나님을 어디다 모셔놓고 있는가? 한번 다시 한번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유일점을 만드는 그 이제 최종적인 상황이 온 거잖아요. 하나님이 나냐? 누구를 선택할 것인지 여러분 정하시는 거예요. 만약 나를 부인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소유한 것에 불과한 것이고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에 역사하지 않으실 겁니다. 하나님과의 멀어졌다는 걸 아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께로 가기를 주저한 채 하나님 오시옵소서 오시옵소서 하는 것은 법궤를 끌어내는 것과 다름이 없는 거예요. 원점이 어디인지를 정확히 아시고 내가 하나님께로 가야 돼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로 가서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회개하는 거예요. 그게 회개예요. 원점을 잃어버린 사람은 회개도 안 나와요. 믿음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스스로 그렇게 착각하게 되는 거죠. 원점이 어딘지를 정확히 보셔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자꾸 임의로 조정하지 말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그 원점에 맞춰서 우리의 삶의 방향을 돌이켜야 돼요. 그분께로 나가야 돼요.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을 자신에게로 끌어오려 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께로 나가셔야 돼요. 예수님을 끌어들이려고 하지 마세요. 예수님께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어떤지를 정확히 냉철하게 한번 짚어보시고 올 가을 주님께로 돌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